냄새 뒤지는데?
얘는 안 먹어.
야, 이거 맛있어.
먹어봐.
어? 야, 냄새 죽이는데? 아니야? 너무 딱딱이 않아. 너 다 먹어, 이거. 이것도 먹어.
내가 주는 거는 먹는데
통으로 안 줘서 그런가 봐.
퍼플 오빠가 주는 거 안 먹어. 괜찮아 이거 먹어.
참, 킹받네. 이게 통으로 안 줘서 그런가 봐. 야, 이거 먹을 거야?
어머 다 먹었다.
2인승이라. 2인승 포터르긴이라고.
나 갔다 올게. 네. 응. 코터르기니.
음, 제가.
자기 얘기야 자기.
잠시만. 안 됐다.
됐다. 이게 2분 거리에 있대. 응. 오 여기 여자.
음, 차를 돌려야 되는데?
응.
이게 내 차에 매너 못, 못 올라올 것 같은데?
네.
어.
이러고 일부러 먼데 가는 거 아니야? <laughs> 걸렸어.
제가 그렇게 후진스키가 아니에요.
딱 걸렸어. 너 이렇게 하고 막 먼 데까지 데리고 가려고.
아니에요. 아니, 그거 좀 내려보실래요?
어.
후진으로 저까지 가야 되니까.
아, 여기서 돌리면 되지 않아, 오빠?
못 올라와요.
아, 그래?
뒤에 짐 실려갖고.
아. 납치됐어. 아, 이거 이렇게 빼놔야 되나? 오빠가 나오지 않아? 야, 찌가 누나 납치된 것 같아. <laughs> 딴 데 가는 것 같은데, 지금. 응. 응. 오빠 맨날 여기 아- 아무도 안 타는데, BJ 수정이 여기 살 거라고 상상이나 <laughs> 하셨습니까?
못했죠?
BJ 수정이 지금 여기 <laughs> 앉아있는데 어떻습니까?
아. 아, 심장이 벌렁벌렁합니다. 예.
아, 이거 칠구 오빠 멘트인데?
중요한 건 철물점이 없다는 거.
아, 더 가야 된다는 거.
아, 더 가야 된다는 거.
1km, 1km. 응.
2분 거리.
칠구 오빠도 벌렁벌렁.
아, 그럼 저는 덜렁덜렁으로 할게요. 여기서 꺾어서,
여기서, 응.
여기서 꺾어서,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이쪽으로 가봐. 응, 응.
아, 아, 그,
변.
근데 내가 볼 때는 딴 데야, 딴 데. 왜냐면 이렇게 오는 것 같지가 않은데.
이게 지금
아, 일로 갔으면 역주행.
이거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좆됐어.
수장님하고 같이 갈 뻔했어.
역주행 할 뻔했어. 내비 미친 새끼. 오빠, 근데 이거 내비 4.9km 늘었어. 뭐야, 여기가 아닌가 보다.
우후! Yes! 계획대로 되고 있어. Yes!
여기가 아니야, 지금.
음, 졌댔어!
야, 지금 여기 아니야. 야, 이상한 데로 왔어, 지금. 다이소 가야겠다.
Yes! Yes, yes. 여기 중앙선 그, 그게 없네요.
응.
유턴하는 데가 없네.
헐. 나 납치돼.
1.6km 가서 유턴이구나.
야, 지금 4. 몇 킬로로 바뀌었어. 응. 납치됐어. <laughs> 김치가 살려줘. 납치됐어. <laughs> 유턴하는 데가 없어.
계획대로 되고 있어. 계획대로 되고 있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좋았어.
아, 이거 퍼플 형의 큰 그림 걸렸어.
Yes.
Yes. <laughs> 채팅창 난리 났어. 웃고 난리 났어. 아.
이거, 이거 한번 드실래요? 달달한 거 좋아하신다 그랬
아니, 여기 약 탔을 것 같아. 야, 먹지 마, 먹지 마. 계획대로 되고 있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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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계획대로 되고 있어. 야, 먹지 마, 먹지 마.
아, 정말.
야, 먹지 마 나왔어, 먹지 마.
정말. 약 안 탔어요. 드시게 해줘요. 이거 달달한 거 일부러 사온 거예요. 수정님한테 물어보고.
아,
빨리 먹게 해주세요.
아, 너무 웃기다. 안 돼.
내가 먼저 먹을게.
어. 먹어.
예. 드셔도 됩니다.
와, 내비가 안 나오네.
전 퍼플형의 큰 그림을 그려드리겠습니다.
우유 리액션까지. 전 퍼플형의 큰 그림을 그려드리겠대, 김치기가.
김찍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